3절입니다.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아멘. 봉독한 말씀이 언제나 그렇듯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을 앞장서 인도하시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복음서 중에 유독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복음서 하나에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네 복음서 전체에 다 기록된 말씀보다는 덜 읽혀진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오늘 본문은 아마 여러분들이 다 많이 아실 겁니다. 아실 뿐만이 아니라 이 본문을 읽으면 아마도 신앙생활을 어렸을 적부터 교회에서 쭉 하신 분들이면 그 기억나는 추억들이 아마 생각이 날 겁니다. 어떤 추억이냐 하면 세족식 하던 그런 기억이 있을 겁니다. 뭐 청소년이나 청년 수양회 같은 데 가서 이제 뭐 둘째 날이나 셋째 날쯤 이렇게 선생님들이 학생들 발을 이렇게 씻어주는데, 처음에 그 세족식을 할 때 그 감동이 지금도 생각하면 제게도 새롭습니다. 뭐 그런 학생들 수양회만 하지는 않지요. 부부 세미나 같은 데 가면 늘 맨 마지막 날은 부부가 서로 발을 씻겨주는 그런 어떤 예식을 통해서 섬김에 또 사랑에 대한 것들을 확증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그렇습니다. 또 고난주간이 되면 성목요일이라고 그러죠. Maundy Thursday에 이 세족식을 교회에서 하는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는 이런 세족식에 참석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이 본문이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긴 하지만 많이 여러분들에게 친숙하게 다가오는 말씀 중에 한 말씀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족식을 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죠. 예수님께서 스승이신데 주인이신데 오히려 종들이나 또는 제자들에 의해서 발을 씻김을 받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 겸손, 또 발을 씻긴다는 건 사실 종들이 하는 일이니까 종의 모습으로서의 섬김, 이와 같은 것들을 몸소 우리가 이제 기억하고 또 실천해보자 하는 그런 다짐의 일환으로 이런 세족 세리머니를 많이 합니다. 겸손한 섬김의 모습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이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귀한 깨달음으로 그렇게 많이 받습니다. 귀한 거지요. 겸손하게 남을 섬기는 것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없어서는 아니 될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다만 오늘 여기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이 이런 겸손한 섬김의 덕목을 위해서만 하셨다고 한다면 뭔가 조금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타이밍이 그렇게 꼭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조금 어색한 그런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 종이 이제 뭐 주인이나 아니면 주인이 손님이 왔을 때 손을 씻거나 발을 씻겨주는 그런 예의는 언제 하느냐면 손님이 집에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그 에티켓이고, 그것이 이제 하나의 친절한 호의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복음서에 보면 주님께서 하루는 바리새인 중에 시몬이라고 하는 집에 식사 초대를 받아서 갑니다. 갔는데 거기서 어떤 여인이 와서 귀한 옥합 향유를 깨서 그래서 주님의 이제 그 발에다가 바르는 그와 같은 일들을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좀 못마땅해 여기고 좀 비아냥거리니까 주님께서 그 주인 되는 그 바리새인 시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내가 왔을 때 내 발을 씻을 물도 주질 않았는데 이 여인은 자기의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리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았다. 너는 내가 왔을 때 머리에 바를 수 있는 올리브 향도 안 줬는데 올리브유도 주질 않았는데 이는 값비싼 향유를 내게 베풀었다라고 하는 그런 언급하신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렇게 손을 씻거나 발을 씻어주는 것은 집에 처음 들어왔을 때 그때 환영하는 어떤 호의, 환대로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을 스승임에도 불구하고 잘 섬긴다 하는 그와 같은 종의 모습이나 또는 그런 겸손한 그런 모습이 주였다고 한다면 사실은 제자들과 같이 집에 오거나 했을 때 하셨어야 될 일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언제 씻으신다고 되어 있습니까? 식사하는 도중에 씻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지만 지금도 그렇고 옛날도 그렇고 식사 도중에 발을 씻진 않습니다. 뭐 식사하는 건 개도 뭐 어떻게 안 한다고 그랬는데 뭐 그게 아니래도 식사하는 가운데서 발 씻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처음 들어올 때 손이나 발을 씻게 그렇게 섬겨드리거나 아니면 혹여 그걸 좀 놓쳤다고 한다면 적어도 식사 전에 손이나 발을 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지요. 뭐 요즘 우리의 예절로도 크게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죠. 저희도 어느 집에 가면은 손을 먼저 씻기도 하다가도 식사하기 전에 반드시 가서 손을 먼저 씻지, 뭐 밥 먹다가 말고 어이구 나 손 안 씻었어 뭐 그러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더군다나 식사하면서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일은 그것은 그냥 흔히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다분히 주님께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하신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가 있습니다. 왜 식사하시다가 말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깊이 보기 전에 한번 이 일이 일어나고 있는 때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일을 하실 때가 언제라고 이 13장이 시작되면서 요한이 우리에게 알려주느냐 하면, 지금은 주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임박한 것을 아시고, 그렇게 아셨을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제자들을 끝까지 또는 아주 지극하게 최고치로 사랑하는 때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때에 대한 그런 요한의 설명입니다. 무슨 소리냐? 지금 주님께서 그냥 하나의 섬김이나 겸손의 모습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그렇게 씻겨준 것이 아니라, 이것은 주님이 얼마나 제자들을 사랑하는지, 또 주님께서 그 최고치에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바로 그런 하나의 본을 가지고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신 것이라는 것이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그런 의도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그냥 추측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분명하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다 씻은 다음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라고 하시면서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고 하십니다. 본을 보여주는데 뭘 본을 보여준 거냐? 이제 앞으로 모일 때는 나 없더라도 서로 발 잘 닦아줘라, 뭐 그런 의도라기보다는 지금 주님께서 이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의 어떤 높이가 있다고 한다면, 깊이가 있다고 한다면 그 최고치에 가히 없는 그 사랑을 하고 계시다는 그 본으로 이것을 지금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글쎄 주님께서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건 참 귀한 일이지만 그게 그렇게 가히 없는 사랑의 최고치에 해당하는 것이냐, 다른 사람은 할 수 없는데 주님만 하신 사랑이라고 말하는데 좀 지나친 표현이 아니겠느냐, 혹시 그런 마음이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일은 의외의 행동입니다. 대개는 제자들이 스승의 발을 씻겨주지요. 그렇지만 사실은 스승들 중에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이가 없진 않습니다. 언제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줄까요?
제자들이 너무 이쁠 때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또 뭐 모범이 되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희생하고 이런 때 고마운 마음이 있으면 아마도 그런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뭐 발을 뭐 씻어주거나 향유를 발라주거나 하는 일들 할 수 있습니다. 굳이 예수님만 이것이 남들이 못하는 일을 하신 그런 사랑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래서 지나친 표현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우리가 조금 이렇게 주의를 기울여서 보게 되면 왜 이것을 가히 없는 사랑이라, 최고치의 사랑이라고 말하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다 할 때 그 제자들이 누구냐? 12명이 있는데 말 잘 듣고 그리고 잘 따르고 헌신했던 사람만 골라가지고 베드로 나와라, 너 좀 수고했다 수제자로 해가지고 지금 발을 닦아주는 게 아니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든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주십니다. 근데 그 모든 제자들이라는 그 모든 제자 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이제 곧 주님을 배반하고 팔아넘길 가룟 유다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가룟 유다의 입장에서 지금 주님을 팔려고 배반하려고 하는데 자기 발을 닦아준다고 그럴 때 그는 어땠을까? 오늘 본문에는 아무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얘기 안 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어쨌든지 지금 제자들은 그 중에는 자기를 배반할 사람도 있습니다. 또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룟 유다만 그러면 나쁜 사람이냐? 뭐 베드로도 만만치 않죠. 자기가 불리해지니까 나 저 사람 몰라요 하고 부인한 그 제자가 베드로입니다. 나머지 10명은 또 뭐 좀 낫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10명도 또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이제 돌아가시게 되니까 다 주님을 놓고서 다 도망가 버린 사람입니다. 주님을 배반할 사람, 부인할 사람, 도망갈 사람들. 근데 이거를 모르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 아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알아서 언급도 하십니다. 이렇게 자기를 배신하고 부인하고 도망갈 그 사람들을 지금 발을 씻겨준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을 주님의 사랑, 사랑의 최고치로 그렇게 본을 보여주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때 이제 아버지의 나라로 가실 걸 아시면서 또 아신 게 뭐냐면 자기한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도 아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맡기셨다는 말을 다른 말로 번역하면 뭐예요? 무엇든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다 하실 수 있는 권한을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주님이 원하신다고 하면 무엇든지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졌을 때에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래서 예사롭지가 않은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권한과 능력이 있는데 이 지경에 지금 여러분을 배반하고 그리고 또는 여러분을 부인하거나 도망가고 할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 앞에서 어떤 거를 하고 싶으시겠습니까? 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제가 제 스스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아마 저 같았으면 그 싸가지가 없잖아요. 예? 아니, 그동안 그렇게 잘했는데 나를 배반해? 그리고 그걸 아주 안 하는 척하고 싹 숨기고 있어? 그러니까 싹 드러내고 무슨 수작이야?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또 그것이 지금 뚝 떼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직설을 하면서 질책하진 않았을까? 그게 조금 과하다 싶으면 죽어도 뭘 했을지는 잘 모르지만 하지 않았어야 될 것은 분명해. 죽어도 그들의 발은 씻어주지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란 말이죠. 왜? 그게 그렇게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을 때에 그렇게 한다고 하는 일은 그것은 선택에 있어서 그렇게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한다면 뭘 하겠어요? 대개의 경우 우리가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평소에 하고 싶은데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고 싶은 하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예 평소에는 내가 그냥 어디 여행 가려면 이렇게 낑겨서 가는데 좀 좋은 차 좀 하나 해가지고 편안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든가 뭐든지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한다면 평소에 하고 싶은 것을 하려고 그 권한을 사용할 것입니다. 근데 지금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을 때 뭘 하시고 계십니까? 비록 당신은 사람으로서는 하고 싶지 않고 그리고 할 마음도 없지만 해야 되는 것을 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뭘 하러 오셨다? 사랑하러 오셨다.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거지요. 더불어서 함께 동고동락한 제자들을 통해서 더 많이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 경우입니까? 그렇게 사랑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배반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도망가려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실망하고 도대체 더 이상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을 터인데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그때에도 당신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셔야 할 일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당신의 권한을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질책을 하는 일이 옳고 질책해야만 하는 때인데도 불구하고 저들을 질책하지 않고 묻어두는 그런 모습, 이것을 보면서 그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죄할 수 있을 때, 아니 정죄해야만 할 때에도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주님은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신을 배반한 이를 질책할 수 있을 때 질책하지 않고 그 발을 씻겨주심으로 인해서 뭔가를 받을 수 있을 때 받지 않고 더 주려고 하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물론 요즘에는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점점 더 어려운 시대를 산다 그래요. 그래서 마땅히 사랑해야 되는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고 살죠. 그러니까 사랑해야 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대단한 겁니다. 사랑받을 만한 일을 해도 사랑하지 못하는 게 비일한데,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저 사랑할 만한 일을 했을 때 사랑하는 것도 귀중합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도전하시느냐? 사랑하기는커녕 미워하고 배척하고 질책해야 되는 때일지라도 주님은 당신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대로 그들을 사랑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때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그 능력을 사용하고 싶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질 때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을 하도록 그 능력을, 그 권한을 사용하기를 오늘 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실제로 제자들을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말입니다. 지난 한 몇 주간 동안 했던 동계올림픽이 오늘 끝났습니다. 베이징에서 해서 그래서 뭐 탈도 많고 말도 많고 했던 그런 올림픽입니다. 물론 뭐 이번만 올림픽이 그렇게 말 많고 탈 많은 건 아니에요. 원래 그 대회를 하면은 뭐 판정 시비, 선수의 무슨 자격에 대한 거, 뭐 도핑에 대한 건 뭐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왜 이런 일이 자꾸 시사되고 언급이 되느냐 하면 모든 참가한 선수들이 모두가 다 한 가지의 목적, 모든 사람보다 최고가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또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노력해야 하고 그 최선을 다한 노력을 통해서 최고가 되려고 하는 그런 경쟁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누가 쓴 글인데 이제 프로페셔널이라고 하는 말이, 프로라고 하는 말을 누구에게 이 사람은 프로다 또는 아마추어다 이렇게 말할 때 프로를 어떻게 정의하느냐 하면 하고 싶지 않을 때 하는 사람, 할 마음이 없을 때도 하는 사람이 프로다 얘기입니다. 그 무슨 소리냐? 뭘 해야 되는데 아마추어들은 하고 싶을 땐 열심히 해. 근데 하기 싫으면 그냥 때려쳐. 하기 좋으면 해. 근데 하기 싫으면 그만둬버려. 그러나 프로페셔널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해야 된다고 하면 하기 좋을 때든 싫을 때든, 하고 싶을 때든 하기 싫을 때든, 할 마음이 있든 없든 그냥 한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걸맞는 말인지 모르지만 이 얘기를 이제 그 프로, 그 체육인들을 보면서 생각한 것은 어떻게 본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도 이런 사랑의 프로 같은 모습을 담긴 것은 아니야. 물론 그보다 훨씬 더 높고 깊은 사랑이지만 사랑하고 싶을 때에만 사랑하고 그렇지 않으면 팽개쳐버리는 그런 아마추어적인 그런 사랑이 아니라 사랑해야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에 하기 싫어도 할 마음이 없어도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세상적인 그런 판단이 있을 때일지라도 주님은 사랑하시는 그 같은 모습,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 주님의 사랑을 가히 없는 사랑, 최고치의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사실은 주님은 제자들만 이렇게 사랑하신 건 아닙니다. 사실은 그 사랑 때문에 우리도 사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일을 했을 때만 사랑하고 그리고 주님이 좋아하는 일을 했을 때만 우리를 좋아하게 축복하신다고 하면, 글쎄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지만 저는 벌써 이거 끝난 게임입니다. 벌써. 내가 한 것 가지고서 평가하는 것으로 인해서 나를 칭찬해 준다. 칭찬하고 나하고는 거리가 있는 그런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사랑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목적 때문에 당신이 싫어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도 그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그런 본으로 발을 씻겨 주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고 또 그 축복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는 주의 사랑을 받을 만해서 받는 것이 아닌 걸 잘 압니다. 정죄 받을 만하면 오히려 그 정죄의 대상이 피할 수가 없는 우리들 자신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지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주님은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사랑이 너무 가변적이기 때문에 그렇겠지요. 뭐 좀 좋을 때는 막 간이라도 빼줄 것 같다가도 조금 싫으면 팍 돌아서고, 뭐 조금 뭐 원하기만 하면은 뭐 세상에서 제일 가까운 것 같다가도 그렇지 않을 때는 뭐 언제 봤냐고 하는 이런 변화무쌍한 우리의 사랑, 그런 현상 속에서 사랑하며 살라고 한다면 내 마음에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도, 사랑하기 힘들어도, 사랑하기 싫어도 사랑하며 살아가는 수고를 하라고 하는 귀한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가히 없는 주의 사랑으로 지금 살고 있는 것처럼 그 사랑을 본받아 주님이 행하신 그 사랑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면서도 얼마나 계산적인지요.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변화무쌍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되 신실하게 변화무쌍한 우리의 생각을 벗어나서 초월해서 다 덮으시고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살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사랑을 받았은즉 그 사랑으로 살라고 하시는 주의 음성을 다시 들었사오니 한 주간의 삶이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이 없을 때, 사랑하기 싫을 때에도 사랑하라는 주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